왜 끊기지? 뭐야, 점프가 안 돼. 뭐야? 아니, 가지고 온 거야? <laughs> 잘 가.
죽고 싶니?
아, 죽었다.
아이, 치우니?
아, 진짜 죽었다.
아이, 치우니?
니 문 아이 닫으면 죽는다. <laughs> 내가 죽어 죽는다.
안 치우면 보자.
어?
안 치우면 보자.
내가 치울게.
거짓말하나?
아, 존나 웃겼다.
아이, 치우니?
아, 매피를 꺼냈네. 스미마센.
먹지 말라.
아, 내 거다.
먹지 말라. 싫어하니?
싫었다.
이게 정말이니?
맞다. 자기, 물 좀 갖다 줘. <laughs>
뒤지고 싶네.
물 아이 주니.
뭘 왜 주니 내가? 내가 왜 주니?
물, 물 아이 주니.
와 주니 내가?
물 아이 주면 죽는다.
뭐 죽는다?
<laughs> 물 아이 주면 죽는다.
물 아이 좀 죽는다?
아이, 왜 나와 자꾸.
밥 아이 먹으면 죽는다?
뭐, 이렇게.
힘들게 구웠다.
어디서 구웠어?
그 알바 없다. 뭐라?
니 프라이팬에 구웠지. <laughs> 잘 먹게.
뭐라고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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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 말해보라.
말 못한다.
다시 한번 말해보라, 가.
그거 봐서 그래.
뭐라고?
범죄도시 봐서 그래. 윤계상 말투. 범죄도시 아이 봤니?
아이 봤니?
범죄도시를 안 봤네. 문화생활도 좀 하고 그래라.
빨리 먹어라, 카이.
그거는 연변 말투가 아니잖아. 어디 말이니? 너 어디서 말이니? <laughs> 그 어디 말이니?
죽고 싶니? 아이 먹니?
야, 카노는 대구말 아이가? 너
뭐라 카노?
어디 사람이니?
뭐라 카노?
<laughs> 동포가 아니고. 범죄도시 청불이었어? 아, 그랬나? 별로 잔인한 게 없었던 것 같은데.
뭘 네가 먹어?
어?
뭘 네가 갖다 먹어?
알았어.
알았어 하고 안 하고 너 알아.
존나 유쾌했다. 삼겹살이래요. 아, 김어때? 범죄도시 보고 연변 말투 재미 들려가지고.
막 일할 때 전화를 늦게 받는 거야. 그래서 어찌 전화를 아이 받았니? <laughs> 어, 상대방이 너무 당황해가지고 예? 예? 누구세요? <laughs> 아, 근데 범죄도시 진짜 존나 재밌었어. 내 스타일이었어. 내가 마동석 원래 좋아하거든? 근데 윤계상 연기를 존나 잘해버린 거야. 너무 재밌게 봤어.
내가 물까지 갖다 줘야 되네.
근데 아, 잘 마실게.
먹지도 않았니?
먹었어, 한 입.
설마.
눈 아이 뜨니 어찌 이걸 안 먹었다 그래.
티가 안 나는데.
<laughs> 한 방에 어찌 먹니?
뭐 먹니?
결혼 이제 1년 가까이 돼가. 1년 다 돼가.
뭐라 하지? 내일이 1년이니.
2년 아직 안 됐고.
맞나?
잘 먹을게.
보고 진심이니?
응. <laughs> 갑자기
진심이니? 맛있게 먹어라.
잘 먹을게. 로사 말고 딴 걸 하지 싶은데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콘솔 계열 같이 할 것 같아. 솔직히 로사는 좀 그래. 투자해야 되는 시간도 많고 자본도 많고 그리고 플레이가 좀 그래. 이기려면 어쩔 수 없는 건데 상대방보다 좋은 캐릭터를 써야 되잖아. 좀 그래. 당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아무리 잘해도 팬티몬으로 사신몬을 이길 수가 없잖아. 근데 말도 안 되는 성능 차이인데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니까.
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그냥 즐기는 거야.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나는 로사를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러니까 막 뭐 잘하고 이길 생각 자체가 없어졌어. 그리고 이거는 옛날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priest 꺼내놓고 아무 말 안 하고 있잖아. 그럼 멍 때리고 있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진짜 열심히 집중해서 priest 스텝을 밟으면은 priest가 높게 안 떠. 높게 안 뜨고 총알도 다 박혀야 되거든. 하다못해 가드 위로 가야 되는데 내 최근 영상들 거진 다 돌려보면은 priest 공중에 붕붕 날라댕기고 거기다가 총알도 잘 안 맞거든. 대충 하고 있다는 소리야. 응? 키가 자꾸 씹히지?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이거는 게임 엔진 자체의 한계라고 해야 되나? 이 정도 했으면 잘했지 뭐. 오우, 나이스 탄 타이밍이었어. 그래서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, 그런 말을 많이 했잖아. 은표 형 다른 게임 좀 하면 안 되냐고. 그래 내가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을 하면 좋겠지만 개인적으로 지금 하고 싶은 게임이 뭐냐면은 여기 몬스터 헌터 아니 혹시 얘들아? 이번에 플스판 나올 건데 그거 방송 중에 하고 하려면은 좀 뭐가 많이 필요해.
근데 뭐 어떻게 캡처보드가 20만원 정도 하고 그 플레이스테이션 4 프로가 한 50만원 정도의 타이틀 값에다가 이것저것 하면은 돈 백은 깨지겠더라고. 근데 100만원 정도 투자하면은 컴퓨터를 한 대 더 살 수 있으니까 그걸로 투컴으로 렉 없이 게임 방송할 수도 있거든. 배틀그라운드 같은 거 내가 방송에서 안 하는 이유가 투컴으로 돌려야 돼. 아니면은 엄청 2, 300쪽 맞춰야 렉 없이 잘 돌아갈 거거든. 근데 일한다고 바쁜데 방송도 제대로 못하는 게 투자할 가치가 있나 싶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. 지금 하는 일에 집중해야 되는 때라서. 몬스터 헌터 월드. 내가 친구랑 그 전에 것도 조금 재밌게 하긴 했는데 언제 제일 재밌게 했냐면은 한 게임에서 몬스터 헌터 프론티어 있잖아. 그거 진짜 재밌게 했었거든. 그게 PC로 온라인으로 하는 거에 있어서 애들도 되게 많이 했었고 했는데 그때 너무 재밌게 한 게 있어가지고 주변에 내 친구들 중에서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하는 애는 없는데 이번에 그 몬스터 헌터 월드 때문에 할까 생각을 하더라고. 애들이 하긴 좀 힘들지. 왜냐면은 기본 투자해야 되는 돈이 어마어마한데. 음. 플레이스테이션 4를 중고로 산다 치더라도 몇십만 원이잖아. 타이틀 가격도 있는데다가 거기다 마루에서 TV 보는데 아빠 TV 보는데 막 비켜라 해가지고 거기서 게임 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엔 자기 방에 모니터를 또 하나 사야 될 거고 투자되는 비용이 어마어마하단 말이야. 예, 얇은 지갑으로 하긴 좀 그렇지. 아, 플포 중고로밖에 안 돼? 셀러들이 파는 게 있을 텐데. 어, 안 됐네. 나 왜 이렇게 맞았니? 모르겠다, 뭐. 아니, 난 분가했지. 따로 살지.
위험하다. 누워있어. 아, 김어디. 쏴버렸다. 어떡해. 야, 맞니? <laughs> 좋대. 아, 김어디. <laughs> 김어디. 이 새끼. 오! 오, 노! 버팀, 버팀, 버팀. 오! 뭘로 들어갈까? 네네네네. 낚시하자. 낚시하자, 낚시. 아, 김어디! <laughs> すごい. 넹? <laughs> 한 개 건졌네.